정말로 좋아하는 내 운동 pick이 있어요. 이제 여러분이 많이 아시겠지만 이제 Not Shy, 그 이제 순서가 있어요. Not Shy로 시작을 해야 돼. 그래야 운동이 잘 돼. 바로 이렇게 처음에 뜨든 뜨든 Not Shy not me 이렇게 바로 Not Shy로 시작을 해줘야 돼요. 왠지는 몰라요. 그냥 이걸로 시작을 해야 이 뭔가 기분이 좋다고 해야 되나? 일단 Not Shy로 시작을 끊습니다. Not Shy로, 맞아요. Not Shy 홍 나와야 돼요. 바로 Not Shy 들어간 다음에 Not Shy 듣고, 아, Not Shy는 이제 있지님들의 노래입니다. 있지님들의 노래고요.
홍석 let's go! 아, 잘한다.
오늘은 일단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. 가장 이제 중요한 건 Not Shy로 시작을 한다는 거. 무조건 Not Shy로 시작을 해요. 시작은 무조건 Not Shy야.